우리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매매가를 인하를 해서 지금 초급매로 나왔고요. 1층은 이제 샌드위치 가게와 왼쪽에 뷰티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쭉 들어오면 오른쪽에 이제 거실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간접 조명이랑 그리고 핀 조명, 라인 조명 잘 어우러져서 지금 절충을 통해서 9% 가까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냉장고 설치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크게 구성이 되어 있고 굉장히 넓어요. 세탁기, 건조기 문제없이 설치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옥탑방이 넓죠? 여기 보시면 넓죠? 굉장히 넓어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구성이 되어 있고. 안녕하세요, 장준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동남지구에 제가 나왔는데요. 오전 일찍이라 지금 한가롭죠. 지금 차량들이 거의 없는데, 우리 건물 이 근처에 바로 있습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지금 앞쪽에 상업라인 있잖아요. 상업지구 바로 안쪽에서 이어지는 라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CU 자리 잡고 있고요. 그 맞은편에 이제 유관의 닭갈비 구성이 되어 있고, 앞쪽으로 쭉 들어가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먹자 상권이에요. 왼쪽에 이제 베트남식 쌀국수, 그리고 오른쪽에 또 브런치 카페부터 그 맞은편으로 참치집까지 해서 다양하게 이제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매매가를 인하를 해서 지금 초급매로 나왔고요. 매매가 현재 15억 5천만 원으로 제가 브리핑합니다. 여기 말씀드리는 와중에 여기가 이제 맛집으로 소문이 난 브런치 카페, 여기 그 맞은편에도 참치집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지금 분포가 되어 있고, 우리 건물 같은 경우에도 1층 전체 상가가 임대가 되어 있어요. 바로 여기 건물입니다. 코너 건물인데 제가 앞쪽에서 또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그래서 매매가를 1억 5천만 원이나 인하를 하였기 때문에 지금 15억 5천만 원이고요. 투자금도 5억 500만 원입니다. 최근에 여기 이제 레스토랑은 사장님께서 이제 거주지를 옮기셨다고 해요. 임대인분이랑 통화를 했는데, 그래서 여기는 이제 공실로 현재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왼쪽에 여기도 이제 제가 한창 많이 소개해드린 건물인데 며칠 전에 이제 매매가 되었습니다. 1층에 미용실로 계약이 되었고요. 여기는 이제 이탈리아 레스토랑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건물 이제 말씀드린 와중에 금방 왔죠? 여기 건물 위치하여 있는데 1층부터 뭐 2층, 3층, 4층 다 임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이 이 앞쪽으로도 통행을 할 수 있는 보행자 통로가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진출입이 용이하고요.
여기 있습니다. 코너 건물. 1층은 이제 샌드위치 가게와 왼쪽에 뷰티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2층, 3층 다 임대가 되었고 현재 4층만 주인세대 매수인을 위해서 임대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주인세대를 월세로 가정을 하면요, 월수익 628만원에 월 순수익 이자 제외하고 329만원 나옵니다. 수익률도 7.82%가 나오고요. 절충을 하면 수익률이 대폭 올라가겠죠. 여기서 이제 바로 이어집니다. 상업지구에서 이어지는 그 보행자 통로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 건물로 쉽게 진입을 할 수가 있고요. 건물은 21년도 12월 20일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22년도 건물이죠. 대지도 71평이고요. 1억 5천만 원 인하가 된 상태에서 지금보다 더 절충이 가능하니까요. 정말 초급매로 건물을 잡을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건물 마감은 라임스톤과 벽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옥상도 직사각형 형태로 큼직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지금 주차 대수가 4대 병렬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2대, 2대에서 총 4대, 그리고 건물 주출입구 있잖아요. 바로 왼쪽 부분에 이제 2대가 또 추가로 될 수 있어서 총 6대 주차 가능합니다. 샌드위치 가게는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세 120만 원이고요. 왼쪽에 있는 이제 뷰티샵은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세 70만 원입니다. 여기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세 70만 원. 그래서 1층에서 월세가 부가세 제외하고 190만 원 나오고 있고요. 여기 주출입구 왼쪽 부분에 주차 대수 2대 가능합니다. 총 6대 주차 가능하고요. 주출입구 통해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상가 화장실이 오른쪽에 구성이 되어 있고요. 남녀 공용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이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로 엘리베이터로 이어집니다. 엘리베이터 우측에 CCTV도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8인승으로 지금 TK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우리 건물 같은 경우에는 임대세대까지 모두 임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급매 건물로 절충하면 4억대로, 투자금 4억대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2층에는 투베이 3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모두 임대가 되었고 지금 임대세대는 전체에서 1개만 전세로 운영이 되고 있고 나머지는 모두 월세입니다. 여기 샤시창 환기할 수 있게 개폐가 가능하고요. 3층으로 왔습니다. 지금 위쪽에 센서 등이 들어와야 되는데 제가 한번 켜볼게요. 그동안에 말씀을 드리고요. 그 3층에는 투룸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투룸 2개 모두 임대가 되었고요. 여기서 이제 나오면 센서 등이 켜야 되는데 아마 이제 지금 굉장히 이른 아침이기 때문에 햇살이 여기 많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인식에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평소에는 잘 들어오고요. 여기 위쪽에 큼직하게 연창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4층에는 단독세대로 주인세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맞은편에도 환기창, 이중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관 전실부터 말씀을 드립니다. 위쪽으로 라인 조명, 센서 등으로 잘 들어오고 있고요. 맞은편에 한샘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쭉 들어가 보면요. 여기 이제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쭉 들어오면 오른쪽에 이제 거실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주방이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 왼쪽에 안방, 그리고 오른쪽에 방이 있고요. 옥탑방 올라가는 계단, 이 오른쪽에는 공용 욕실이 있고, 그리고 안방 맞은편에 작은 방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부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트월 앞쪽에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위쪽에 잘 설치가 되어 있죠. 샤시는 LS하우시스 이중창으로 모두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거실에서 주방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간접 조명이랑 그리고 핀 조명, 라인 조명 잘 어우러져서 조도가 일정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우리 건물은 무엇보다 지금 주인세대 퀄리티도 중요한데 주인세대 월세로 가정을 하면요, 수익률 지금 절충을 통해서 9% 가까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초급매 건물이니까 신도시에서 수익형 부동산이 초급매로 나오는 경우는 드문데요. 원가 처분하는 건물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가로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주방도 지금 그레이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설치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크게 구성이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 앞에 식탁 놓을 자리 충분히 구성이 되어 있죠. 한샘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옵션으로 삼성 광파오븐 레인지, 앞쪽에 한샘 식기세척기, 여기 샤시가 환기할 수 있게 큼직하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한샘 직사각형의 싱크볼, 앞쪽으로 쭉 가면 다용도실 바로 앞쪽으로 삼성 인덕션과 위쪽에 이제 후드까지 구성이 되어 있죠. 이 다용도실이 넓어요. 굉장히 넓어요. 세탁기, 건조기 문제없이 설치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이제 대형 샤시창 환기할 수 있게 큼직하게 구성되어 있고, 보조 주방까지 있습니다. 한샘 3구 가스레인지부터 위쪽에 한샘 후드까지 다 잘 갖추어져 있고요. 최근에도 이제 바로 옆에 급매 건물이 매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 건물도 급매로 이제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주변에도 상권이 형성이 되고 있고, 이어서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쉽게 보시면 방 안에 화장실이 있으면 그게 안방입니다. 바로 앞쪽으로 붙박이장, 가운데 TV장 또 구성이 되어 있고 한샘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팬트리, 화장실, 오른쪽에 파우더 룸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방마다 에어컨은 기본으로 시스템으로 갖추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팬트리 다 구성이 되어 있죠. 문을 닫으면 깔끔하게 마감이 됩니다. 오른쪽에도 파우더룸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환기창 큼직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립니다.
안방에서 바로 맞은편에 이제 작은 방이 또 있죠. 작은 방 환기창 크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LG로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죠? 바닥부 보여드리면 대지도 71평인데 이 동선을 깔끔하게 마감해서 전혀 작은 느낌이 없습니다. 앞쪽으로 쭉 가면 화장실 바로 맞은편에 이제 작은 방이 있죠. 마찬가지로 넓죠? 이 정도 붙박이장이 들어와도 넓은 면적 제가 보여드립니다. 위쪽에 LG 휘센 에어컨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욕조까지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화장실이 넓어요. 코너 건물이다 보니까 코너 부분으로 모양이 깎여 있죠. 앞쪽에 해바라기 수전도 구성이 되어 있고 왼쪽에 욕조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욕조 구성이 되어 있고 굉장히 넓어요. 층고도 높고 위쪽에 조명도 잘 들어오고 있고요. 21년도 건물이니까요. 뭐 이렇게 공간도 지금 이렇게 면적이면, 이런 면적이면 충분히 화장실이 큰 겁니다. 여기 이중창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옥탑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멀바우 소재로 이제 계단이 구성이 되어 있고 위쪽에도 이제 간접 조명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층고 높고요. 픽스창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정말 액자 같습니다. 한 폭의 그림처럼 개방감이 좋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올라갈 수 있는 면적도 넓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중간 철제 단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전하게 잡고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옥탑방이 넓죠? 여기 보시면 옥탑방으로 나갈 수 있는 면적을 모두 다 옥탑방으로 활용하셨기 때문에 옥탑방이 굉장히 큽니다. 아, 제가 조명을 안 켰네요. 잠깐만요. 네, 잘 들어옵니다. 픽스창이 직사각형, 정사각형 형태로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넓죠? 굉장히 넓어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구성이 되어 있고 옥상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 샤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 붙박이장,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우리 건물은 가장 큰 지금 최대의 장점은 초급매로 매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정말 신도시에서 이 코너 건물에 상가까지 임대가 된 건물이 매매가 1억 5천 인하하여서 15억 5천만 원에 지금 투자금 5억 500만 원인데 여기서 추가로 더욱더 절충 가능해서 거의 원가 처분이 가능한 건물이기 때문에 정말 수익형 부동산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건물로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신도시에서 최근에 급매 건물이 다 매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남은 급매 건물입니다. 우리 건물 절충해서 4억대로 매매하시게 되면 수익률이 9%가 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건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건물 중에 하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건물 정보와 수익률 분석을 통해서 오늘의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건물은 용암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면적 71평이고요. 사용 승인은 2021년 12월 20일입니다. 1층에는 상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각 카페와 뷰티샵으로 임대가 되었습니다. 2층에는 two bay 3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3층에는 투룸 2개, 4층에는 주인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에서 two bay 1개만 전세이고요. 나머지는 모두 월세로 임대 중입니다. 오른쪽에 수익률표 산출하겠습니다. 주인세대를 월세로 가정을 하고 산출하였습니다. 매매가는 17억에서요. 1억 5천만원 인하하여서 현재 매매가 15억 5천만원이고요. 추가 절충 가능합니다. 융자 7억 8천만원, 보증금 2억 6,500만원, 월수익 628만원, 월순수익 329만원, 투자금 5억 500만원, 수익률 7.82%입니다. 주요세대에 거주하게 되면 투자금 5억 5,500만원이고요. 전부 월세를 임대하게 되면 월수익 688만원 이상 가능합니다. 핵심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건물은 신도시에서 초급매 원가 처분하는 코너 상가주택이고요. 최초 매매가 17억에서 1억 5천만원 인하하여서 현재 매매가 15억 5천만원인데요. 여기서 추가로 대폭 절충 가능합니다. 두 번째, 우리 건물은 절충 후에 투자금 4억대로 매수할 수 있고요. 현 시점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초급매 건물입니다. 최근에 며칠 전에도 초급매 건물이 매매가 되었기 때문에 유일하게 남은 초급매 건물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상가까지 깔끔한 업종으로 운영 중이죠. 카페와 그리고 뷰티샵으로 운영 중인데 거기다가 2층, 3층 임대세대까지 임대가 되었기 때문에요. 공실 걱정 없고요. 주인 세대만 매수하시는 분께서 임대를 놓을지 거주하실지만 결정하시면 되는 깔끔한 상태입니다. 감사합니다.